안녕하십니까? 이천이십사 년 사 회차 축구승무패 예상 한번 해보겠습니다. 어, 예상에 앞서서 어제도 일본이 이라크한테 깨졌습니다. 축구 경기 자체가 원래 그래요. 아, 다 나름대로 열심히들 공부를 하고 또 그걸 따라서 가지만 정답은 없습니다. 정답을 알면은 얼마나 쉽겠습니까? 더 노력하면 되겠죠. 그만큼 정답이 없다는 것입니다. 일본이 지난 월드컵 일 차 예선에서도 홈에서 오만한테 깨지면서도 그 당시에도 한 이십 배가량이 터졌습니다. 프로토로. 그렇듯이 축구 경기는 아무도 알 수가 없습니다. 보는 그 자체만으로는 어, 물론 어, 많은 유튜버들이 노력을 해가지고 그 흐름대로 따라서 여러분들에게 추천을 해드리겠지만 어, 저는 여러분들에게 추천하는 방송 아닙니다. 그 점 상기하셔서 들으시기를 바라고, 어, 또한 어, 제가 드리는 게 꼭 정답이 아니니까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은 본인만의 픽을 늘상 만들어 가시라고 말씀드리고 있어요. 자, 그러면 이제 시작을 해 보겠습니다. 자, 일 번 경기 라요 대 라스팔마스입니다. 어, 해외 배당은 라스, 라요가 홈이기 때문에 정답을 받은 건 맞는 것 같아요. 그러나 전체적인 흐름이나 지금 최근 경기력이나 이런 걸 봐서는 라스팔마스가 좀 위에 있지 않은가 이렇게 판단되네요. 제가 봐서는 무패 사이드로 가는 게 맞는데, 어, 서두에도 말씀드렸듯이 공은 둥글기 때문에 본인이 라요를 보시면은 라요를 찍으시기 바랍니다. 제가 보는 견해는 무패를 하면은 어느 정도 커버가 되지 않을까 이렇게 되네요. 아, 그리고 참고로 어, 구만 육천 원짜리 풀 베팅을 제가 말씀을 드리니까 그거는 차후에 보시기 바랍니다. 자, 이번 경기는 비아레알 대 마요르카입니다. 아, 비아레알이 지난번에 어, 라스팔마스에서 삼 대 빵으로 졌어요. 지고 왔죠. 그때도 정배를 받았지만, 예, 어쩔 수 없, 정배를 안 받았죠. 참, 정배를 라스팔마스가 받았는데 삼 대 영까지 지리라고는 생각을 못했지만 그렇게 지고 왔습니다.
최근에 경기력적인 면을 보면은 어, 리그 경기 다섯 경기 중에서 일 승 사 패로 무뎌졌습니다. 비아레알이 옛날 같지가 않아요. 그리고 마요르카는 원정 경기가 지금 일 승뿐이 없습니다. 셀타비고한테 일 승만을 건졌고 나머지는 다 무나 패인데, 아, 이 경기는 전체적으로 봤을 때는 무가 제일 좀 안정적이지 않을까 해서 저는 무 쪽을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무를 선택하기로 했고요. 물론 이것도 아, 사람에 따라서는 비아레알이 낫다, 또 무, 승무 사이드로 가보겠다, 이런 분들도 많으실 거랍니다. 그러니까 이건 제 생각이니까 그 점 상기하셔서 들으셨으면 좋겠어요. 자, 삼 번 경기 보겠습니다. 에이에스 로마 대 엘라스입니다. 아, 요거 무리뉴 감독이 지난 경기 에이씨 밀란한테 삼 대 일로 지고 경질당했습니다. 아, 새 감독이 오면은 그만큼 동기부여가 강해져서 잘 하는 게 무척 많긴 해요. 근데 꼭 제가 봤을 때는 에이에스 로마가 이길 것이다 이렇게 전 판단하기가 좀 어렵긴 합니다. 그래도 승은 찍었으니까 요거 무까지 가져가시는 것도 괜찮은 방법이 아닌가 이렇게 싶네요. 무를 가져가시면은 구 점 육 퍼센트가 투표율이 나왔기 때문에 독식을 하시는 데는 이런 경기가 유리하지 않을까 이렇게 판단되는데, 엘라스라는 팀 자체가 워낙 원정 경기가 약하기 때문에 그 점도 참 어떻게 봐야 할지를 참 생각을 많이 해야 되는 부분인 것 같습니다. 어찌됐든 풀베팅 구만 육천 원을 찍다 보니까 요거는 승만 찍어봤다는 점 말씀드립니다. 자, 사 번 경기 보겠습니다. 발렌시아 빌바오입니다. 발렌시아와 빌바오는 요건 무패 사이드로 가면은 그냥 마킹이 될 것 같아요. 물론 발렌시아가 뭐 홈이니까 또, 또 이길 수도 있겠죠. 그건 뭐 이렇게 저렇게 따지면은 세 마킹을 다 맨날 들어가야 되는데 그 점도 상당히 어렵다는 것이죠. 근데 요거 경기력적이나 최근 경기 보시면은 제가 봐서는 무패 사이드면은 마킹이 막힐 것 같아요. 자, 오 번 경기 보겠습니다. 우디네세 대 에이씨 밀란. 아, 요거는 패만 가져갔습니다. 요것도 상대적으로 우디네세가 홈에서는 그래도 끈끈한 면이 있어요. 지금 보시는 바와 같이 아, 유벤투스한테 영 대 삼으로 졌고, 피오렌티나 이 대 영으로 졌고, 라치오 일 대 이로 지고, 이렇게 강팀들한테만 세 번을 졌는데 에이씨 밀란이 물론 강팀은 강팀입니다. 그러나 최근에 경기력이 조금 들쑥날쑥합니다. 나름대로 아탈란타한테 컵 대겠지만 이 대 일로 지고 왔기 때문에, 지난번에 에이에스 로마를 삼 대 영으로 잡았기 때문에 요런, 요런 점에서는 패를 가는 게 맞는데, 역시 우리는 어떤 걸 찍어서 독식을 할 수 있을지를 고민을 많이 하실 것 같습니다. 이 부분도 좀 상기 잘 하셔서 찍으신 것도 괜찮지 않겠나 싶네요. 배당 자체도 해외 배당이 일 점 팔오는 제가 봐서는 좀 높지 않나 그렇게 보여진다는 것입니다. 자, 육 번 경기 보겠습니다. 자, 육 번 경기는 어, 어, 셀타비고 대 소시에다드입니다. 요거는 쓰리마킹을 싹 깔았습니다. 요거는 또 뭐 큰 설명 드려야 될지를 모르겠어요. 뭐 객관적인 전력상은 소시에다드가 좀 앞서 있는 건 사실이지만 제가 봐서는 최근 경기력이 셀타비고가 좀 올라오고 있다는 게 느껴집니다. 자, 베티스한테 홈에서 이 대 일로 잡았고요. 컵대에서는 이 대 사로 이름 모르는 팀을 또 잡았어요. 마요르카한테는 일 대 일로 무승부가 났지만 또 발렌시아를 컵대에서 일 대 삼으로 잡았다는 게 좀 고무적인 영향이 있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되네요. 어, 물론 소시에다도 단통 가서 한 방에 맞추면 좋겠지만 소시에다드도 빌바오한테 일 대 이로 지고 넘어왔기 때문에 그렇게, 어, 뭐 승부가 쉽게 기울어질 것 같지는 않다 이렇게 생각이 돼서 요게 좀 의문스럽습니다. 또한 해외 배당 자체도 이 점 오 배를 소시에다드 준 게 저는 배당 자체가 좀 너무 높지 않나 제 개인적인 판단해 봅니다. 자, 칠 번 경기 프로시노네 칼리아리입니다. 요거 무패 사이드로 보겠습니다. 어, 요거 해외 배당도 프로시노가 홈이니까 배당을 좀 적게 받긴 했어요. 근데 투표율은, 어, 아무래도 프로시노 쪽으로 몰리는 것 같습니다. 그러나 경기력적인 면이나 모든 면을 봤을 때는 지금 프로시노네가, 어, 리그전에서 오 저, 저, 오 연패 중입니다. 컵대회까지 육 연패 중인데 상대적으로 좀 강팀을 좀 만난 건 사실이에요. 그렇다고 해서, 어, 아틀란타한테 다섯 골이나 쳐먹히는 것 보면은 제가 봐서는 프로시노보다는 칼리아리 쪽이 좀 낫지 않나 전 이렇게 보여진다는 것입니다. 자, 팔 번 경기 보겠습니다. 자, 오사수나 헤타페입니다. 아, 요거는 승무 사이드면은 마킹이 끝날 것 같아요. 뭐, 물론 유저분들도 무승부 쪽을 많이 가리키고 있는데 무가 제일 안정적으로 보여지긴 합니다. 그러나 승을 배제할 수 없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전체적인 경기력적이나 이런 걸 봤을 때 최근의 경기력은 오사수나가 조금 더 나아지지 않을까 이렇게 판단된다는 것입니다. 자, 구 번 경기 보겠습니다. 자, 엠폴리 에이씨 몬차입니다. 요거 무패 사이드로 찍었습니다. 아, 요거 무패 사이드를 보는데, 아, 유저분들이 육십일 퍼센트가 몬차 쪽을 가리키고 있습니다. 과연 육십일 퍼센트가 이쪽으로 가야 되는지 요것도 의문스럽습니다. 어찌됐든 요 경기도 무패를 하는 게, 무를 가져가는 게 또한 독식픽에 가까워지지 않을까 이렇게 판단되네요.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아, 에이씨 몬차만을 바라보시면은 에이씨 몬차만 찍으시고, 아, 맨날 우리는 어, 수백 명이 당첨자가 나올 것 같아도 수백 명이 안 나온다는 것을 항시 인지하셔서 어느 것을 독단적으로 가져가실 건지를 생각을 좀 많이 하시면서 찍으시기를 바랍니다. 자, 십 번 경기는 의문의 여지 없이 레알 마드리드 찍었습니다. 아, 그러나 알메리아가 지난번에 지로나하고 영 대 영으로 무승부한 게 참 신기하더라고요. 어, 지로나가 쉽게 이길 것 같은데도 영 대 영으로 무승부가 났듯이 이거 그렇다고 알메리아 찍을 순 없죠. 뭐 레알 마드리드 가는 걸로 결정했습니다. 자, 십일 번 경기 살레르니 제노아 요거 생무 무승부 이렇게 갔습니다. 자, 십이 번 경기도 베티스 바르셀로나 요것도 무승부만 찍었습니다. 구만 육천 원짜리 풀베팅을 찍다 보면은 두 마킹씩 어느 것을 가져갈 건지를 고민을 많이 하다 보면은 아, 두 마킹 갈 것을 빼가지고 단마킹으로 가는 경우가 있다는 점도 이해하시면서 보시기 바랍니다. 자, 십삼 번 경기는 유에스 레체 대 유토, 유벤투스죠. 유벤투스 쪽으로 패를 찍었습니다. 자, 마지막 경기 지로나 셀타비고 요거는 승을 찍었습니다. 경기들이 의외로 좀 쉬워 보이는 것 같으면서도 난해한 경기들이 참 많아요. 또한 압도적으로 이길 것 같은 팀들도 상대적으로 좀 많은 것도 사실입니다. 아, 그런 부분에 있어서 이번 매치 자체도 상당히 어려운 것 같아요. 제가 지금 말씀드린 대로 자, 일 번은 라요 라스팔마스 무패 사이드로 갔고요. 어, 가는 게 아니라 무패 사이드로 보고 있고요. 이 번 경기는 생무로 보고 있습니다. 자, 삼 번 경기는 로마 쪽을 좀 보고 싶고요. 사 번 경기는 무패 사이드로 보고 싶습니다. 오 번 경기는 패로 보고 싶고, 육 번 경기는 올 마킹으로 지우개 찬스를 써봤습니다. 자, 칠 번 경기는 아, 무패 사이드로 칼리아리 쪽을 좀 보고 싶고요. 어, 팔 번 경기는 오사수나 헤타페 아, 승무 사이드로 보고 싶습니다. 자, 구 번 경기 무패 사이드로 보고 싶고요. 십 번 경기는 승을 찍었습니다. 자, 십일 번 경기, 십이 번 경기는 어, 무승부가 제일 안정적이지 않을까 제 판단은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자, 십삼 번 경기는 유벤투스, 십사 번 경기는 제로나 쪽을 어, 보는 게 맞을 것 같습니다. 아, 참고로 우리 지난번에는 아, 우리 멤버십에 이렇게 올려드린 게 지금 사 등이 네 구좌가 맞았습니다. 만 이천 투자해 갖고 삼만 사천육백 원을 받았지만 좀 아쉬움은 있어요.
아, 항시 말씀드리지만 저는 금액을 많이 투자하는 사람 아닙니다. 금액을 소액으로 해서 그냥 재밌게 레저로 가볍게 가보려고 생각을 늘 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풀마킹 이렇게 추천을 드리진 않아요. 그렇듯이 지금 제가 이렇게 풀마킹으로 여러분들의 올려드린 거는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이 선택을 하는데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셨으면 하는 바람으로 올려드리는 거란 그 말씀을 꼭 드리고 싶습니다. 아, 아, 항시 어려운 점이 있더라고요. 유튜브 하면서 뭐 내용도 없다 그러는데 두 눈 감고 두 귀를 막고 있으면은 아무것도 내용이 없이 들리겠죠. 본인만의 픽을 늘상 만들어 가셔갖고 우리 찐 구독자 여러분들 건승하시기를 늘 응원합니다. 아, 뭐 압축본은 어쨌든 저를 믿고 따라오시는 우리 찐 구독자분들이 있으니까 그분들한테만 오픈하는 걸로 앞으로도 꾸준히 그렇게 결정하기로 했습니다. 그러니까 그 점 이해해 주시면서 봐주셨으면 좋겠어요. 제가 지금 이 년도 안 됐지만 제가 한 번이라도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에게 구독해 주십시오, 좋아요 눌러달라고 말씀드린 적도 없습니다. 앞으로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냥 좋으시면 보시고 응원해 주시고 그런 마음으로 세상을 살아가고 보셔야지 본인의 생각이 긍정적으로 바뀌고 본인도 그만큼 세상 사는 게 즐거울 수가 있다는 것도 명심하시기를 바랍니다. 자꾸 부정적으로 보면은 한없이 세상이 부정적으로만 보여요. 그러지 마세요. 절대적으로 본인의 판단입니다. 자, 방송은 이렇게 마칠게요. 어, 제가 보는 견해는 이렇다는 것입니다. 또한 늘상 말씀드리지만 저는 독식픽도 많이 가져가니까 엉뚱한 짓도 많이 하는 사람이에요. 남들처럼 똑같이 안 간다는 것이죠. 이라크, 어제 얘기 한번 더 할게요. 이라크와 이라크가 약 열 배, 구 점 몇 배니까 열 배. 아, 일본이 일 점 일팔 배, 일 점 일팔 배도 배당이 오른 거예요. 일 점 일팔 배도. 그러나 어, 이런 게임을 하는 사람을 보신 적이 있으신지 모르겠어요. 자, 이라크가 이기는데 백만 원, 일본이 이기는데 백만 원. 일본이 이기면은 팔십이만 원을 손해보지만 이쪽에 백만 원을 걸면 팔백만 원을 먹습니다. 그런 게임 하시는 사람도 없을 거라고 보여집니다. 게임이라는 것은 자기가 보는 눈이 또 물론 그게 정답이 아닌다는 것이죠. 그래서 그 포인트를 잘 찾아봐야 아, 여러분들이 늘상 이기고 재밌고 즐겁고 그럴 수가 있습니다. 스트레스 받아가면서 매일 돈을 꼬라가면서 게임을 즐기면은 그건 스트레스입니다. 어, 가정의 평화도 깨지는 부분이 하나죠. 그렇듯이 모든 것은 우리 선택에 따라 달라지는 것이죠. 어떤 사람이 어떤 선택을 하던 그건 본인의 선택이니까 아, 그걸 누구한테 나무랄 필요도 없습니다. 자, 방송은 이걸로 마치겠습니다. 늘상 말씀드리지만 항시 건강하셔야 됩니다. 건강하셔야 미래가 있고 오늘보다 더 나은 내일이 또 찾아오겠죠. 그리고 늘 행복하시기를 저는 응원합니다. 자, 방송 마칩니다. 감사합니다.